예, 행안부 장관님께 질의하겠습니다. 장관님,
네.
행안부 소관에 법률이 세 개가 있어요. 여러 가지가 있지만은 비상벨 설치 관련 법률이 있습니다. 하나는 공중 화장실에 관한 법률이 있고요. 보행자 안전에 관한 법률이 있고 민원 처리에 관한 법률이 있습니다.
예.
이 세 법률의 공이 비상벨을 설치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 행안부 소관입니다. PPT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 질의는 화장실에 관한 것만 하겠습니다. 이 문제는 우리 경찰 경력 숫자 14만 명입니다. 그 가족까지 합치면 50만 명 되죠. 이 50만 명이 매일 체감하는 문제를 그 현장의 목소리를 제가 오늘 행안부 장관께 들려드리고 싶습니다. 우리나라 공중 화장실이 6만 9천 개 참 많아요. 근데 3만 5천 개 비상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절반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 PPT 봅시다. 그래서 이제 비상벨이 울리면 경찰이 출동합니다. 가서 보니까 세 건 중에 한 건은 허탕이야. 오인, 오작동입니다. 2021년부터 2025년 6월까지 총 105만 건 중 38만 6천 건, 36.7%가 오인 오작동입니다. 대표적인 게 경북이 1등, 전북이 2등, 대전이 3등입니다. 그 다음 PPT 봅시다. 그 다음에 서울 관광 5대 경찰서, 중부, 종로, 남대문, 마포, 경남은 3건 중 2건이 허탕입니다. 자, 이렇게 되면 어떤 문제가 발생하는가? 비상벨이 울리면은 경찰의 112 순찰사 출동할 때 코드 1번이 부여됩니다. 코드 1번은 어떠한 경우에 부여되냐? 스토킹, 성폭력, 가정폭력 등 관계성 범죄에 이 코드 1이 부여됩니다. 가서 보니까 허탕이에요. 그러면 이 경찰 인력이 또 다른 진짜 코드 1을 부여받을 범죄에 대응을 못 하겠죠. 그래서 어떤 경찰력 낭비가 되고, 두 번째는 경찰이 가면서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네.
계속 허탕을 치니까. 세 번째는 한 번 출동할 때 가장 3,000원 이상 돈을 주게 됐어요. 국고도 낭비가 됩니다. 경찰이 이런 걸 보고 어떻게 했겠습니까? 이 비상벨은 설치하고 관리할 의무가 지자체에 있어요. 지자체에다 연락할 방법이 없습니다. 연락을 해도 말을 들어주지 않습니다. 그 다음 PPT 봅시다. 그러니까 경찰이 우리가 한번 해보자. 그래서 지난 5월 26일 자체적으로 고쳐봤어요. 고쳐봤더니 자기들이 이러한 조치를 하기 전에 한 달에 76건 있던 것이 5건으로 줄어들었어요. 엄청난 효과죠. 93% 감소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서 힌트를 얻어서 법을 하나 발의를 해놨습니다. 그 다음 PPT.
자, 비상벨을 설치된 현장에 경찰이 가서 오인 오작동원 상황을 봤을 때 이것을 경찰이 이것을 설치해야 할 의무가 있는 지자체장에게 신고를 하면은 지자체장은 신고를 받고 조치를 한다. 그 조치 결과를 통보해 주도록 한다는 법을 제가 이 법을 지금 개정을 했는데 장관 이 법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네, 필요한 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좋은 법이라고 생각이 드십니까?
예.
그러면은 다음 할 때 꼭 적극적으로 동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잘 알겠습니다.
다음 PPT 보겠습니다. 지금 지방소멸 대응 기금이 있죠. 지방소멸 대응 기금. 이게 2022년부터 장관님 2022년부터 매년 1조씩 10년을 주게 되어 있습니다.
네, 네, 네,
인구 감소 지역과 인구 감소 관심 지역. 이 돈을 갖고 지방에서 뭘 하는 걸 봤어요. 근데 14곳에서 공공산후조리원을 이 돈을 갖고 지금 짓고 있습니다. 조만간 14곳의 공공산후조리원이 이제 곧 오픈을 합니다. 그 다음 PPT 봅시다. 공공산후조리원 현황을 봅시다. 보면은 경기도만 제가 봤어요. 민간은 147개인데 공공 2개밖에 없어요. 포천, 여주는 민간이 하나도 없어요. 나머지는 많습니다. 대도시는. 이 현상을 뭘 이야기하죠? 대도시가 아닌 일반 지방 소멸을 할 수 있는 그러한 지역에서는 산후원이 안 생긴다는 거죠.
네,
그 지방 소멸 대응 기금으로 산후를 만든 이유는 뭐겠습니까? 그 목적대로 쓰는 거예요. 인구를, 출산을 장려해서 인구를 감소를 막겠다는 것이죠. 아주 좋은 것이죠. 그 다음 PPT 봅시다. 그래서 지자체에서는 현재 22곳이 자체적으로 공공산후조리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전부 적자입니다. 어마어마한 적자입니다. 그래서 문제는 뭐냐? 조금 전에 제가 이야기했죠. 14곳이 지방소멸 대응기금으로 정주 여건을 개선하기 위해서, 출산을 장려하기 위해서, 제가 이 부분을 보시겠습니다. 출산을 장려하기 위해서 이런 공공산후조리원을 짓고 있다. 22, 24, 24이 곧 지어요. 곧 오픈하는데 반갑지 않다는 겁니다. 왜? 이 지방소멸 대응기금으로서는 인건비와 운영비를 쓸 수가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현재 지자체에서 운영하던 똑같은 적자를 답습해야 될 상황인 것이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그림의 떡이 될 수가 있고 계륵이 돼서 계륵. 이 건물 공공산후 조리원 지어놓으면 계륵이 되는 겁니다. 지자체는 이 비용을 떠안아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정말로 제대로 애를 보려면 제대로 봐줘야지.
네, 그래서 네,
건물만 짓게 아니라 지방소멸 대응금을 가지고 이 비용도 쓰도록 해야 되거든요.
네, 네,
그래서 그 다음 PPT 봅시다. 제가 또 법을 하나 개정을 했어요. 지방소멸 대응기금으로 기반시설만 쓰는 게 아니라 기반시설과 and 그 다음에 프로그램 운영 제도를 쓸 수 있도록 제가 법을 개정을 냈는데 이 법에 대한 의견이 어떠신가요?
예, 지금 그 세 가지 법 중에 앞에 하나는 이미 물어보셨고요. 두 번째 법은 저희 행안부에서도 그 방향으로 제도를 개선하려고 하는 방향과 일치합니다. 예, 그리고 세 번째 법도 이 상당히 의미 있는 법인 것 같고요. 이것도 저희가 검토를 해서 적극적으로 입법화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